안녕하십니까, 용궁암입니다. 자, 저희 이 무속을 사랑하시고 많이 찾아주시는 아, 우리 신도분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자, 이 많은 무당집을 다녀보시면서 뭐 무당 선생님들이 하시는 말씀, 음, 너희는 조상이 좀 안 좋게 가신 분들이 많으니까 음, 조상을 한번 풀어줘야 되겠다. 아니면 어, 뭐 우리 집안에 누가 돌아가셔서 이분이 참 좋은 데로 가시기를 비는 마음에서 어, 올리는 우리 천도제, 음, 그리고 뭐 안택, 그리고 뭐 이사를 갔을 때 하는 안택, 어, 무슨 각종 비방, 이 재수굿, 이런 모든 무속 비용들이 우리 신도분들이 느끼시기에는 어떠신가요? 정말 내가 운이 막히고 되는 것이 없어서 정말 이 신의 영역, 우리 신령님들에게라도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빌고 싶고, 또 뭐 초기도를 비롯해서 음, 빌고 싶고 뭐 조상 굿을 한번 하고 싶어도 이 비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뭐 조상굿 하는데 뭐 어떤 선생님은 이천만 원, 어떤 선생님은 삼천만 원, 좀 싸게 하시는 분들이 뭐 한 칠백, 칠팔백만 원. 아, 이 조상굿이라는 것은 음, 이 그만한 또 비용이 들어가게는 돼 있어요. 음, 어느 정도 비용은 뭐 장 보는데 뭐 백만 원 가까이 들고, 뭐 상차림, 뭐 상차림 하는데 한 백만 원 가까이 들고, 뭐 백만 원이 훌쩍 넘, 넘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선생님들 여러분들 모시고 와서 어, 그분들도 일당 뭐 하루에 오십, 적게는 오십만 원, 많게는 백만 원씩 이렇게 드려야 되고, 그래도 사실 따지고 보면요, 우리 선생님들이 받는 가격, 좀 유명하신 분들이 받는 가격에 있어서 많이 남습니다. 많이 남아요. 물론 선생님들이 말씀을 하시죠. 그 뒤에 초기도를 해주고 기도를 다니면서 또 빌어줘야 되고 이런 비용까지 다 들어가겠죠. 그런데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오히려 신도분들이 뭔가를 잘 풀리는, 풀리기 하기 위한, 풀리게끔 잘 풀어가게끔 하기 위한 마음으로 어, 조상님들한테 기대서 또는 신령님들한테 기대서 빌어보는 그런 일인데, 터무니없는 비용으로 이 뭐 대출을 받아서 굿을 한다든가 너무 큰 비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굿이 끝나고 난 후에 오히려 성불을 받아야 되실 분들이 음, 빚 독촉을 받는다든가 이러한 굿은요 정말 하나만 하겠죠. 자, 그래서 이 모든 무속 비용이 정말 터무니없이 높게 책정이 돼 있다. 어, 어떤 분은 저한테 그런 말씀도 하십니다. 어, 제가 이 모든 무속 비용을 굉장히 저렴 싸게 받는 편인데 딱 남지 않을 정도로만, 전혀 안 남는 건 아니죠. 전혀 안 남는 건 아닙니다. 뭐 한 오십에서 백만 원 가까이 이 정도는 저도 남깁니다. 그것도 이제 어 제가 정상적인 가격으로 받았을 때 정말 남지 않게끔, 초기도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삼십만 원에도 올려주고 오십만 원에도 올려주고 뭐 백만 원에도 올려주고, 원래 정가는 이백사십만 원입니다. 지금 현재. 없으신 분들이 오셔서 너무 힘듭니다. 방법이 없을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면요, 저희 할머니 같은 경우는 마음이 굉장히 여리시고 약하십니다. 강하실 때는 굉장히 강하시죠. 제자에게는 굉장히 강하시지만 이 오시는 이, 이 무당이 하는 일이 원래 구제중생이라고 얘기를 하죠. 저희를 찾아오시는 이 중생분들, 신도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굉장히 후하십니다. 그래서 뭐 오십만 원에도 초를 올려주고 백만 원에도 올려주고 뭐 백오십만 원에도 올려주고 또 뭐 조상 치성을 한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안전거리 굿을 많이 하죠. 안전거리를 풀게 되면 뭐 백오십만 원에도 해주고 이백오십만 원에도 해주고 뭐 삼백만 원에도 해주고, 상차림이 조금 다를 뿐이지 빌어가는 정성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얼마든지 얼마든지 낮은 가격으로도 내가 소원을 빌 수 있는 그런 어, 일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 무당이 어떻게 빌어가고 또 그 일이 끝난 후에 신당에서 전원해서 그 무당 선생님의 전원에서 어떻게 빌어가느냐에 따라서 그 제갓집은 성불을 받느냐 못 받느냐가 결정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제갓집 같은 경우도 무당에게 내가 돈 주고 맡겼으니까 나는 신경 꺼도 되겠지, 이런 마음으로 가신다면 어, 성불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조금은 낮아지지 않을까. 같이, 자, 하늘에 계신 천신의 신령님들, 땅에 계신 지신 우리 조상 신령님들, 그리고 제갓집의 조상들, 어, 그리고 무당의 조상들, 조상신령님들, 이 모든 것이 일심동체가 돼서 빌어야만 한 집안의 대소사를, 성부를 볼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쓸데없이 비싸게 주실 필요는 없을 것이다. 무속비용을. 자, 그래서 저희가 제안을 할까 합니다. 저희가 막 퍼주는 이벤트를 참 많이 했죠. 용궁암에서. 이번에도 저희가 그런 이벤트를 한번 준비를 할까 합니다. 아, 뭐 초기도 비용, 뭐 조상 치성, 뭐, 뭐 여러 가지 천도제, 뭐 조상굿, 그 다음에 뭐 기도 비용, 백일기도, 본인들이 하시고 싶으신 게 있으면 음, 본인들이 원하시는 가격으로 가능한 한 맞춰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진행을 할까 합니다. 자, 위에 문의는, 문의는 제 머리 위에 여기에 나가는, 여기에 나가고 있는 전화번호로 어, 문의를 해주시면 되시고, 음, 문자로만 문의를 받습니다. 본인들이 하시고 싶은 뭐 어떤 무속행위가 있으면 언제든지 문자를 보내주셔서 저희랑 상담을 하시고 가격을 본인들이 원하시는 가격을 결정하셔서 말씀만 해주시면 가능한 한 그 가격에 맞춰드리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많이들 참여들 하셔서 그동안에 내가 아, 돈이 없어서, 돈이 좀 쪼달려서 어, 못하고 계셨던 그런 것들이 있으시다면 어, 언제든지 예, 신청하셔서, 이번 기회에 신청하셔서 어, 한번 소원을 빌어보심이 어떠실까, 어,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많이들 참여들 해주시고, 어, 저는 또, 어, 오늘 좋은 소식 전해드렸고, 음, 저는 계속해서 어, 우리 신도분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많은 이벤트 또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용궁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